네, 안녕하세요. 한국꽃문화진흥협회 소속 강사 임예진입니다. 제가 준비한 작품은 플로럴 박스입니다. 심플한 모양의 회색이라 꽃 색깔도 화이트와 보라색으로 준비했습니다. 어, 박스 안에 아크릴이 있고 아크릴에 플로럴 폼을 넣어서 꽃을 꽂아보겠습니다. 처음엔 유칼립투스로 베이스를 먼저 잡아주겠습니다. 박스 모양이 이렇게 창문처럼 돼 있어서 꽃도 창문에서 보이는 것처럼 꽂아주겠습니다. 먼저 큰 꽃으로 모양을 잡아줬습니다. 이렇게 아네모네처럼 라인이 있는 소재는 어, 아이고. 이 라인을 그대로 살려서 밖으로 삐져나오게 꽂아주면 더 보기 재밌습니다. 이렇게 공간감을 살려줘서 꽂아주면 더 풍성해 보입니다. 그리고 앞뿐만 아니라 뒤에도 꽃을 넣어줘서 대비가 돼 보이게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이 플라워 박스는 어버이날의 선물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. 부모님 선물로 많이 사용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스위트 훅을 공간감 있게 꽂아주겠습니다.
그리고 이렇게 높이를 다르게 봤을 때 여기 안에 플로럴 폼이 다 보이는데 이걸 다 가려줘야 돼요. 그래서 잎 소재 남은 것들로 이렇게 밑을 꽂아줘서 가려줍니다. 리시안의 꽃말이 부드러운 사랑이라 부모님 선물 드리기 좋고요. 이 프리지아도 향기가 좋고 오래가서 선물해드리기 좋은 꽃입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사용해서 꽂아보겠습니다. 그 마지막으로 리본을 묶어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. 리본은 양쪽 볼이 생기는 것보다 옷고름 리본이라고 해서 한쪽만 생기는 게 더 심플해 보여서 옷고름 리본을 해주겠습니다. 플라워 박스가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